아, 이거 안 죽냐? 죽었다. 어? 탈뚜껑. <laughs> 탈뚜껑. 탈뚜껑. 아, 탈뚜껑 나오잖아요, 봐요. 탈뚜껑. 아, 탈뚜껑이 뭐 득템 목록 인정? 그러면서 어 물을 좀 많이 먹으라고 그러고. 오우. 자, 일단 제 거 먼저 확인해 볼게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뭐야. 오르뜸인데, 오르뜸, 오르뜸, 오르뜸. 자, 제발 좋은 거 주라. 잠깐만. 기깨미. 기깨미랑, 오, 근데 웬일로 유니크가 네 개나 주죠, 얘? <laughs> 웬일로, 웬일로 뭐가 됐든 유니크가 네 개나 나오는데요? 기깨미, 우버, 아, 오버.
잠시 내 말 좀 들어보게나.
십일 퍼센트네. 짠. 오, 반지. 짠! 하... 오, 용병 좀.
감사.
오, 잠깐만, 잠깐만.
후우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 기드참! 기드참!
저는 못 들겠.
뭐야, 뭐 이것도, 어, 뭐 이거, 이거, 케레스, 어, 뭐야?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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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기드참. 그 다음에 에테 두리엘 갑바. 그 다음에 건틀리. 아니, 이거는 환인 뚜껑. 자, 갑니다. 짠! 오, 상급! 오, 상급 아니야? 상급? 백육십, 십오, 사십인데 백오십사에 십오, 삼십구면 오, 엄청 상급 아닌가? 짠! 아, 방상은 하급이네요. 두리엘 껍데기. 자, 두리엘 껍데기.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뭐 볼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레어 장갑 건틀리. 짠! 아이템이 너무 안 나온다. 너무 안 나와. 아, 화염참. 아, 용병 또 죽었네. 어? <laughs> 아, 짠! 아! <laughs> 찐하다, 찐해. 아, 체험판 아니죠? 짠! 아, 근데 왜 레벨이 안 돼서 <laughs> 착용을 못하네. 되죠? 짠! 아, 귀깨미. 오, 귀깨미도 나쁘진 않죠? 댕감이 십오 퍼센트가 으뜸이고 피읍이 칠 퍼센트가 으뜸이었나, 요거? 팔인가 칠인가? 짠! 하급. 음.
빠바바. 짠! 어, 이거는 눈싸움 벨트 아니에요? 눈싸움 벨트. 그 다음에 이거는 눈싸움 벨트. 자, 눈싸움 벨트. 그래가지고 어? 섀도우 댄서? <laughs> 섀도우 댄서. 아니, 이것은 섀도우 댄서 그림자 춤꾼. 이거 에테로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에테는 아니고 그림자 스킬이 two skill이면 시세가 있고 one skill이면 망해요. 자, 갑니다. 짠! 아! 한 번에 데미지. 어, 용병 어디 갔냐? 짠! 어? 어? 이거, 이거는 기드참. 짠! 에이... 자, 디아야 제발. 짠! 아! 발록 스킨. 어, 요거. 그리고 이게 스킬이 one skill 있고 two skill 있어요. One skill 있고 two skill. One skill이 나오면 버리시고 two skill 나와도 버려. <laughs> Two skill 나와도 버려야죠. 뭐 요즘 뭐 안 쓰잖아 이거. 아, 또 two skill이네. 마이미니 방제 달래요. 마이미니. 어, 마이티 세트 이거 천상의 빛 아니에요? 이게 마이티 세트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천상의 빛, 하나는 뭐 다른 거. 자, 짠! 오우, 천상의 빛. 성기사 레벨이 이에서 삼까지 나오는데 지금 이 레벨이고 구멍이 다행히 두 개네. 강타 확률 끼고. 요거는 햇불 그 우버 잡을 때 좋습니다. 우버 잡을 때. 그러면은 요런 것도 잡아주시고, 어이구, 요것도 다 잡아주시고. 봐요, 바로 떨어지잖아요 파괴참이. 자, 과연 제발 번개 칠십 나와라. 짠! 오, 냉기 칠십이. 냉기 칠십이면 나쁘지 않잖아. 냉기 칠십이. 아, 안다리. 짠! 어? 거대참? <laughs> 뭐야? 뭐야, 거대참? 파괴참 또 나왔는데요? 제발 번개 칠십. 짠! 아, 화염. 아, 화염, 화염 칠십팔.